삼 절요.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하면 그 육신의 혈통으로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 통해서 나중에 다윗의 혈통을 통해서 태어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특별히 축복해 주셔서 이 다윗을 통해서 이 세상에 구세주를 주겠다는 약속을 주님은 거듭거듭 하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굉장히 사랑을 받는 종이었어요. 내 마음에 꼭 합당한 사람이라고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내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라고. 그래서 다윗에게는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그 혈통에서 주겠다고 거듭거듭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간단히 말하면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혈통으로는 다윗의 자손이 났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다윗의 혈통에서 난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가 다 유다지파 다윗의 혈통에서 태어난 것이지 예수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했죠. 그러나 가계가, 그가 태어난 가계가 아버지도 어머니도 다윗의 혈통에서 태어난 부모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혈통에서 그가 태어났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육신으로 말하면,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 그래서 다윗의 씨에서 태어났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어, 내 혼자 읽대 함께 안 읽고 같이 읽으십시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자, 성결의 영으로는 육은 다윗의 혈통에 났지만은 영혼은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성결한 영입니다. 육은 다윗의 혈통에서 주님이 빌렸지만은 그러나 영도 다윗의 혈통에서 난 것은 아니에요. 영은 성결한 영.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은 성결한 영입니다. 성결한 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다윗의 혈통으로 태어난 이 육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해도 주님께서 그 영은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죽은 육체를 다시 부활시켜서 일어남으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 증명이 된 것이 능력으로, 능력으로. 지어낸 얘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여서 죽은 지 사흘 만에 그 성결한 영이 도로 그 몸에 들어와서 그 몸을 부활시켜서 일어남으로 하나님의 아들 된 것을 역사적으로 확실히 증명했다. 기독교의 복음은 여러분 부활의 종교인 것입니다. 이 헬라 철학은요, 영과 육을 언제나 분리해서 생각합니다. 육은 더러운 것이고 육은 벗어버리는 게 좋고 영은 성결한 것이고 영은 구원받는 이 히브리 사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영이 혼자 있지 못합니다. 영은 반드시 육체와 더불어서 함께 있는, 영과 육을 분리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혼이 그 육체를 통해서 부활하고 또 우리도 지금 죽으면 우리 영혼이 천국에 있다가 부활의 날에 몸을 얻습니다. 영과 육이 합쳐지는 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사상인 것입니다. 뭐 영만 있어봐야 부활할 거 뭐 있어요? 필요 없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육체를 떠나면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가 부활의 날에 그리스도와 함께 와서 우리가 부활의 몸을 얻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이 부활의 몸을 입고서 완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육이 합쳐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 몸은 막 필요 없다. 그냥 영만 부활해서 영만, 영만 영원히 살면 된다. 이것은 헬라 사상이지 히브리 사상, 하나님의 복음의 사상은 아닙니다. 복음은 영이 물질을 더불어서 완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이 육체의 부활을 한 육체 속에 들어와서 영육이 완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 물질 세계를 여러분 무시하면 안 됩니다. 물질 세계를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해와 달과 별들과 이 우주 만상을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이 우주 가운데 하나님이 와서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 물질은 바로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도구요. 또 이 우리 몸과 우리 주의 물질도 우리 영혼이 이곳에 거하면서 사용하는 도구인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성경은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라고 합니다. 영혼만 잘되면 되었다. 까짓 그 범사 같은 거 필요 없어. 어? 강건한 것도 필요 없어. 뭐 병들어 비틀어 죽으면 그뿐이지 뭐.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영과 물질이 하나가 되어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영혼이 잘 되면 그와 함께 영혼이 사는 이 물질 세계도 잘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영혼이 들어 사는 이 육신이 건강하게 돼야 돼요. 치료받고 나중에 부활하게 돼요. 이래서 영이 먼저지만은, 그러나 영이 와서 거하는 몸과 영이 와서 사는 이 세계는 무시하지 못해. 이거 버릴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보는 이 하늘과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모든 것도 개조되지 없어지지 않습니다. 하늘이 열렬한 불에 녹고, 어, 하늘이 큰 소리에 떠나고 야 땅이 열렬한 불에 녹는다고 해도 그것은 그래서 개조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새롭게 만드는 것을 말하지 있는 걸 없애버리지 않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이 낡은 하늘과 낡은 땅이 개조되어서 새 하늘과 새 땅이 되는 것이고, 새 예루살렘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고, 새 예루살렘에는 그리스도와 신부들이 살고 이 땅에는 칠 년 환란을 겪고 살아난 사람, 유대인 후손들이 주, 주축이 되어서 이 땅에 육의 선민으로 살고 부활한 사람은 영의 선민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앙생활은 영과 육이 합일돼야 올바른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영만 있어가지고 신앙이 됩니다. 육만 있으면 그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 돼야 되는 것입니다. 강건하게 됩니다. 구원이 영에 임하면 그 영의 구원이 육체와 환경에도 다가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나중에 천당 올라가 보십시오. 우리 영혼이 구원받은 같이 육체는 부활의 몸을 얻고 우리 환경에 죄도 없고 환경이 얼마나 아름다운 곳입니까? 천당에는 그냥 영혼이 그냥 안개같이 후 떠돌아다니면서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확실히 여러분 우리가 현재와 같이 부활의 이런 몸 아닌 부활의 몸을 얻어가지고서 그 부활의 몸을 입고서 완전한 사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것을 모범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주님이 뭐 십자가에 죽었다가 영만 승천하면 되었지 부활은 왜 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그 육체를 가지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영은 육체와 더불어서 함께 구원받는 것을 주님이 확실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어요. 예수님이 죽었다가 부활 안 하시면 예수님이 정말 우리 구원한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죽음이라는 것은 감옥입니다. 그 감옥에는 인류 역사상 모든 사람이 다 들어갔어요. 공자도 석가도 맹자도 다 들어갔어요. 그 감옥에서 나와야 죽음을 이긴 것을 알 수 있지. 죽음의 감옥에 들어앉아 있으면 아니면 영원히 감옥에 들어가서 못 나왔구나. 여러분, 오늘날 또 우리 감옥에 들어간 사람이 감옥에 들어갔다 나와야 아, 죄 다 갚고 나왔구나 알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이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음의 감옥에 들어갔는데 못 나왔으면 우리의 죄를 못 갚았죠. 주님이 죽음의 감옥에서 나왔다는 것은 여러분과 내 죄를 다 갚아버렸다는 것입니다. 죄를 갚아버렸기 때문에 감옥에 있을 필요가 없어요. 죽음의 감옥에 우리 죄를 짊어지고 가시나 우리의 죄를 갚았기 때문에 죽음의 감옥에서 해방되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영육간의 완전한 구원에 대한 것뿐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아, 우리 죄가 완전히 용서를 받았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가 다 청산되어 버리고 우리는 다시 죄의 종이 될 필요가 없구나 하는 것을 확실히 깨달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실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이 되었습니다. 뭐 누구든지 인정 안 할 수가 없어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여러분, 우리 주님의 정확한 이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정확히 알아야 돼요. 옛날에 국민학교 학생들이 우리 이승만 대통령 때 이승만 대통령을 말하라 하니까 그 뭐라고 했더라? 이승만 박사 대통령 할아버지. 어, 그냥 복잡하게 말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는 우리 주, 우리 주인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는 종이고 우리 주, 그 다음 예수 그리스도는 육신을 가져온 구주인 것을 말하고 그리스도는 기름 부은 자, 메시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 되시고 그는 육신으로 오셨고 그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메시아다. 이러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것이 우리 예수님에 대한 정확한 명칭인 것입니다. 나하고 관계가 맺어져야 되니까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자, 오 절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케 하나니. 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 은혜란 뭡니까? 은혜란 일은 주님이 하시고 열매는 우리가 거두는 것을 은혜라고 말합니다. 일을 행하는 야훼, 그 일을 지어 성취하는 야훼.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일은 우리가 하는 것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는 일하면 안 돼요. 일은 하나님이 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결과를 은혜로 받습니다. 창세기에 보십시오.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다 혼자 지으시고 만물을 다 이루하시고 아담과 하와에게는 그냥 그 결과를 선물로 주었지 아담과 하와가 일하고 이마에 땀을 흘려서 살려고 안 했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믿기만 하면 되는 것이, 믿고 받는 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일을 하고 머리에 땀을 흘리는 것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자기 운명을 자기가 해결하겠다고 팔 걷고 나왔기 때문에 이제 자기가 이마에 땀을 흘리죠. 지금 우리도 사실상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나라와 그 일을 먼저 구하면 하나님이 다 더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그 나라, 즉 교회가 그 나라죠. 그 의, 의는 예수님 아닙니까? 교회와 예수님을 중심으로 섬기면 이 모든 것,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더하여 주십니다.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지 우리가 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더하여 주시면 우리는 그냥 잘 이마에 땀을 흘리지 않고 그냥 살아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일을 하기는 하죠. 하지만 짐은 하나님이 져주시니까. 내 짐은 쉽고 내 멍에는 가볍다. 내 멍에 속에 들어가라 했는데 예수님이 멍에를 걸머지고 우리는 그 밑에 그냥 따라가면 돼요. 멍에의 무거운 짐은 예수님이 걸머지고 우리는 그 밑에 그냥 따라가면 돼요.
그냥 우리가 뭐 사업도 하지요. 직장도 가지요. 그거 다 합니다. 해도 그 사업이나 직장을 걸머지고 그것을 성공시키는 일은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따라만 가면 돼요. 따라만 가면. 따라만 가면. 여의도 순복음교회라는 이 거대한 목회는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따라만 가는 겁니다. 따라만 하나님 설교하라면 와서 설교하고, 심방하라면 심방하고, 기도하라면 기도하고. 그러나 그 일의 무거운 책임은 하나님이 다 짊어지고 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그냥 따라다니면서 구경만 하는 거예요. 구경만 하는 거예요. 사십삼 년의 목회 생활 동안 저는 한 것 아무것도 없어요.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세계 최대의 교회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일을 행하시고 지어했지 나는 따라만 다녔어요. 하나님 하시는데 따라만 다니고 구경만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자랑할 것도 없고 내가 칭찬받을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다 일하셨죠. 하나님만 영광 받아야죠. 우리 삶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는 것 하나님만 따라가는 것이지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따라만 가는 것이. 그러므로 은혜라는 것은 뭐냐? 하나님이 일해놓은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은혜는 공짜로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의 나라에서 제일 큰 미덕은 믿음입니다. 믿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 것 우리가 일하는 것은 여러분 그게 은혜가 안 됩니다. 일을 하면 그 다음 대가를 받는 거죠. 내가 일했으니까 삭을 내, 삭을 내놓으라. 은혜가 아니죠. 일 안 했는데 받은 것은 은혜죠. 그렇죠? 일을 했으면 삭을 받는 것이죠. 공로로 받는 것이죠. 일을 안 하는데 주는 것은 은혜로 받습니다. 은혜와 믿음으로. 그러므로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큰 미덕은 믿음입니다. 믿음. 일은 하나님이 하시고 우리는 은혜로 은혜를 받는 것을 믿는 믿음이 가장 큰 아름다운 미덕입니다. 제일 큰 악이 불신앙입니다. 안 믿는 것은 어마어마한 악입니다. 믿는 것은 어마어마한 선입니다. 우리가 행위로서 자랑하는 것은 빛난 악덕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행위가 좋은 거 보이죠. 그러나 그것 가지고 자랑해서 그 공로로 구원받으려는 것은 빛난 악덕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값없이 복을 받았고, 그리고 사도의 직분을 받았습니다. 은혜도 받고, 은혜 받았으니 사도의 직분 받았습니다. 우리 저도 은혜를 받고 목사의 직분 받았습니다. 그리고 교회 장로나 안수집사나 권사는 목사가 지적하는 직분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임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회 직분은 주의 종이 임명직입니다. 그걸 알아야 돼요. 성경에 보면 어느 주의 교회의 직분도 투표로서 선정하지 않습니다.
사도가 임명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사도 바울 선생이 디모데나 디도나 다 명령해서 너희 코는 가서 장로를 임명하고 감독을 임명하라. 장로를 선택, 선거로서 뽑아내고 감독을 선거로 뽑아내라는 건 없습니다. 그런데 요사이 우리 교단에서도 지금 하는 일에 대해서 내가 분명히 성서적이 아닌 것을 내가 알고 있, 있는 게 있어요. 우리 오늘 또 여러분 이제 앞으로 장로 뭐 안수집사 권사 뭐 선택하는데 여러분 인준받기 위해서 여러분 투표용지 받았지만 이거 사실 성서적이 아닙니다. 또 장로들 우리 당회에서 투표하는데 그 성, 성서적이 아니에요. 왜냐? 임명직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의 종이 성령이 인도한 대로 하나님의 사명에 적절하게 장로나 안수집사나 권사나 서리집사나 임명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역사입니다. 하늘나라는 여러분 신본주의지 인본주의가 아닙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거기에 시키는 대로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대로 하는 것이지 우리가 모여서 투표해서 하는 건 민주주의입니다. 하늘나라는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우리가 모여가 투표해가지고서 우리 대표를 선정해서 하는 것은 세상 나라, 타락한 세상 나라에서 하는 일이지요. 하늘나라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이 절대 주권자로서 성령을 통해서 역사 하나님이 임명하는 것이죠. 주의 사도도, 선지자도, 복음 전한 자도, 목사도, 교사도 다 임명직입니다. 그리고 그 하위직은 이제 하나님께서 어, 또 사도요, 선지자요, 복음 전한 자요, 목사요, 교사가 또 그 하위직은 임명하는 것입니다. 이래서 명령 계통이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바울 선생은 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도 받고 사도의 직분을 받았어. 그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케 한다. 그 이름을 위해서 모든 이방인에 나가서 예수를 전도하고 믿고 순종한다. 이 순종에 따라 이제 기독교 복음이란 무엇인가? 믿고 순종하는 따라 말씀. 기독교 복음은 믿고 순종하는 것이다. 다른 말 없어요. 예수를 믿고 하나님 사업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건방지게 뭐 이렇게 해라 저래라 떡나라 판나라 콩나라 그렇게 할 거 없어요. 순종해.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그 말씀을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으로 드리는 것보다 낫다고 말했어요. 하늘나라는 순종이지 하늘나라에 와서 지가 잘났다고 뭐 야단 법석할 것 없어요. 하늘나라에 와서 교회에 와서는 대통령도 장관도 법관도 다 똑같습니다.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서 나는 특별한 사람이니 나는 순종 안 해도 됩니다. 그 어불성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이 지적하는 직분만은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있지. 세상의 직분을 가지고서 하늘나라의 그 직분으로 인정받을 줄 압니까? 어림도 없어요. 나중에 천당 가보십시오. 길거리 쓸던 사람이 하늘나라에 있고 대통령들이 지옥에서 와글와글 할 겁니다. 세상의 직분이 그 하늘나라의 직분은 아닙니다. 하늘나라 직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하늘나라 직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다음에는 순종을 가르쳐요. 믿어 순종케 하다. 자기 마음대로 살지 않고 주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에요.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도 예수 믿고 우리 들어오면 여기에서 하나님 앞에 순종을 배우는 것이죠. 순종을 자기 고집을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고집을 깨뜨리고 그 나라와 그 일을 먼저 구하는 일을 배우는 것입니다. 하늘나라, 즉 교회, 눈에 보이는 하늘나라는 교회니까 교회를 잘 받들고 예수님을 잘 섬기는 일을 하면 주님이 복을 주시는 것이죠. 믿고 순종함을 배워요. 이제 육 절요. 너희도 그들 중에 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니라. 자, 로마에 있는 교인들 보고 바울이 편지를 썼는데 너희도 그들 중, 즉 이방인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입었다고 보십니다. 예수 믿는 것도 부르심을 입어야 예수 믿지요. 아버지께서 내게 오게 하지 않으시면 내게 올 자가 없는데 로마에 있는 너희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그러면 서울에 있는 너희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여러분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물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 자신의 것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짓고 피 흘려서 값주고 산 너무나 귀하고 귀한 그리스도의 소유물인 거죠. 그리스도가 여러분 불렀어요. 이걸 연세하셔 불렀다는 것. 아하수에로 왕이 장가를 들 때 수많은 파사의 아름다운 여자를 왕궁으로 불러다가 다 대면을 했으나 나중에 왕으로 부른 분은 누굽니까? 에? 에스더지. 부름을 받, 왕의 부름을 받지 않고는 왕, 왕비가 될 수 없어요. 아무리 지가 뭐 인물이 잘나도 왕이 안 부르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그 수많은 이쁜 처녀들이 모는데 하나님 섭리하셔서 그 아하수에로 왕이 다 제껴놓고 난 다음 에스더를 불렀다.
이 세상의 육십억 인구 가운데 그 우리보다 잘난 사람 얼마인지 많은데 그다 지켜놓고 여러분과 나를 불러주셨다. 와, 기분 좋지 않아요? 만왕의 왕 만주의 주께서 여러분과 나를 불러주셨다. 나를 알아주시고 불러주셨다. 이거 눈물이 나도록 고마운 겁니다. 우리나라 대통령도 나를 안 불러주는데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다. 이거 기가 막힌 일입니다. 여러분께서 지금은 뭐 덤덤하게 생각하지만은 나중에 부활의 날에 주님 앞에 서게 될 때는 기가 막힐 거예요. 여러분 자 꼬집어보고 꼬집어보고 이 꿈이가 생신이가 이게 진짜야 가짜야? 어떻게 하다가 내가 이렇게 됐냐? 하, 이거 정말 너무 기가 막히구나. 정말 기가 막히고 신기할 때가 이제 곧 다가옵니다.